안녕하세요. 고을이에요. 오늘 고을이 디올 립스틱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디올 립스틱들을 전부 다 갖고 왔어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스페셜하게 나왔을 때 구매할 때가 제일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이런 케이스들이 너무 예뻐요. 아시다시피 고을이 갖고 있는 디올 화장품 파우치가 너무 많잖아요. 이런 파우치들 너무 많이 받아도 이 케이스만큼 못해요. 왜 그러냐면 하드하거든요. 들리세요? 소리 들리세요? 단단합니다. 한마디로 가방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케이스를 준다니까요. 그래서 고을은 이렇게 한정판일 때 확 갖고 와요. 이거는 연말에 이런 스타일로 많이 나와요. 이거는 재작년에 산 거였는데 작년에도 이런 스타일로 항상 나와요.
일단
요거의 크기에 정말 절반 크기죠, 그죠? 요것들은 립스틱이라고 보다는 립스틱을 이렇게 팔레트 형태? 팔레트 형태의 립스틱이에요. 이것을 구매하고 싶은 분은 항상 연말을 노리시면 됩니다. 두두 두두 빵빵. 자, 이거 어떨까요? 오, 색깔도 진짜 핑크핑크하죠? 이 핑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어머, 가격이 둘의 차이가 있고요. 얘는 20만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약 18만원 정도 했고, 얘는 약 한 12만원? 어떤 것이 좋냐? 실용적인 면에는 갖고 다니는 게 얘가 좋지만 고을은 개인적으로 이런 게 좋아요. 왜냐? 안에 내부를 보면 달라질걸? 근데 솔직히 이거 립스틱 유효기간 있잖아요. 보통 3년 안에 다 써야 하는데 이거 뭐 다 쓰겠어요? 기존에 갖고 있는 색들도 많은데 그러면 이거 왜 샀냐? 이 케이스가 탐나거든. 쓰지 않더라도 고을은 뺍니다. 빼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렇게 해서 다 빼요. 그럼 안에 이런 게 나오죠? 스펀지? 그냥 빼면 돼요. 짜잔! 그냥 이 케이스. 그럼 고을은 뭐를 지금까지 썼냐? 이렇게 샘플을 놓고 사용해요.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놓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
내 화장대가 깔끔해지는 느낌. 아우 좋아. 깔끔. 어떤 분은 요거를 가방처럼 들고 다니시는 분도 있어요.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이게 넓거든.
이게 보니까 넓어서
노트 10 플러스 요 안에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안 들어가. <laughs> 노트 10 플러스는 안 돼.
안 들어.
일단 길이가 너무 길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 그래서 가방으로는 약간 적절치 못하고, 그리고 무게감이 있어요. 왜? 하드하잖아. 하드하니까 안 되지. 화장품의 종류는 많이 다 써봤는데 파우치, 화장품 파우치 여성의 필수품 아니에요. 가장 아름다운 것이 샤넬 아니에요. 디올이에요. 그렇다고 고을이 샤넬 화장품 싫어! 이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샤넬 애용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올 파우치는 디올을 못 따라가요. 가방도 명품은 진짜 디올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아름다움 추구하는 디올 사랑해요. 뻥.